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예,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렇게 정확하게 이 삼 절 말씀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인데, 그럼 여기서 안다라는 표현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체험적인 지식. 그래서 인격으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인격을 배워가는 것. 그래서 성령의 이 아홉 가지 열매와 같은 이 삶에서 지식, 어떤 절제와 어떠한 이러한 것들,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에도 보면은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렇게 이 선지자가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은 이후에 영생을 이뤄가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예수님을 아는 것인데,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체험적으로 예수를 닮아간다라고 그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데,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그들이 어, 결국에는 멸망을 당합니다. 나라가 다 이제 멸망이, 멸망을 당하고 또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오백 년 동안 로마의 식민지, 헬라의 식민지로 그렇게 살게 되죠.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이스라엘은 분쟁이 있고 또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왜 여러분 이스라엘이 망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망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킨 이유는 우상숭배 때문이죠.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바알과 다른 신들을 섬긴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게 우상숭배인데 그들의 입장에서는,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농사짓기가 척박한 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버린 적은 없었습니다. 한 번도 버린 적은 없었지만 농사의 신이었던 바울의 존재를 절대로 여러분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은 이 현실과 이 성경에, 우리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들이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는 게 진짜 믿음인 거죠. 그러나 거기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재정적인 손해나 아니면 사람들의 비난이나 이런 것들이 두려워하면은 하나님을 믿지만 우리도 세상을 따라가고 현실과 타협하는 것이죠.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기들 먹고 살고 생존에 꼭 필요하니까 그 일들을 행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들은 우상숭배를 한 것이죠.
여러분, 어, 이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어, 많이 부족하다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행동으로 갈 만큼 그 믿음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면서도 하나님을 따라간다 하면서도 이 말씀과 반대되는 삶의 어떤 모습들, 행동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것들을 따라가 버리면 우리도 하나님을 믿지만 세상도 따라가는 우상숭배자들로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을 힘써 알아야 합니다. 내가 하는 행동들이 현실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갈 만큼의 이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힘써 여호와를 알고 힘써 예수 그리스도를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 진짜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우리의 상황과도 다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은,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제가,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뭐 여러 이 어떤 이 성품들이 있으시죠. 자비로우시고 끝까지 참으시고 이 사랑의 하나님이 있지만, 어 제가 이 과거 어느 시절에 성경을 집중적으로 읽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 특별히 구약 성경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보다가 이 느끼게 된 게 어느 순간 하나님이 그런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아, 하나님은 정말 거룩하신 분이시구나. 죄에 대해서 용납하시는 분이 아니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서 정직과 진실과 거룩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현실은 어떠하죠? 저는 이제 목회자로서 이 교회 안에서 사역을 계속하다 보니까 이 교회마다 어, 끊임없이 나타나는 이 잘못한 부분들 중에 하나가 교회를 건축하거나 아니면 교회를 새로 리모델링할 때 많은 불법들을 아무렇지 않게 행합니다. 편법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뭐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목회자들이 왜 교회를 자기 아들에게 세습해 주죠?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인식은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는데 교회를 건축할 때 불법을 행하거나 교회 세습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세상에 비난이 있다라는 것을 알지만 이게 행동으로 갈 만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기본적인 양심과 의식은 있지만 이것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에 대한 인격적 삶보다 <clears throat> 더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따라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이 영생이란 구원이란 힘써 여호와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 앎이 행동으로 갈 만큼 나아가는 것이, 그게 여러분 구원받은 자, 영생을 받은 자의 그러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특별히 고난과 영광을 채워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닮았기 때문에 늘 두 가지를 닮아가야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분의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여러분, 소금은 어떤 성질을 갖고 있죠? 없어집니다. 영향력을 주지만 점점 없어져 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없어지고 겸손해져 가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낮아져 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가면 갈수록 낮아지고 없어지고, 예, 그러한 삶이 반드시 존재해 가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영광의 삶을 닮아가는 것도 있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기도와 말씀의 삶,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은, 그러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을 당하는 이 성도나 사람들을 볼 때 그 사람의 마음 상태를 알 수 있도록 성령께서 알려주시고 그를 위해서 어떻게 조언을 해줘야 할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알게 알려주고, 또 그것을 통해서 그 사람을 위로하게 하시고 구원하게 하시는 그런 영광의 능력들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게 여러분 영생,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들이 어, 때로는 이것이 나에게 손해를 준다 할지라도 그것을 따라갈 수 있을 만큼 힘써 여호와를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힘써 여호와를 알고 하나님을 알아서 우리의 삶이 말씀을 따라가고 진리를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